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딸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참 예수님 이주형 신부입니다. 예, 정말 성탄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지요. 예, 오늘 강론을 통해서는 어, 하느님을 신뢰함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이 오늘 복음은 세례자 요한의 탄생 이야기죠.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 중에 하나는 그 아버지 즈카리아가 그 믿지 않아서 벙어리가 됐다는 이야기 다 아시죠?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는 다시 입이 트여가지고 하느님을 찬미하게 됐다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뭐 이러한 상황을 논리적으로 뭐 얘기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다만 그 구세주의 탄생이라는 그 거대한 신비 앞에서 믿음과 하느님의 일의 성취를 강조하는 이러한 신앙의 가르침이 일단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그 즈카리아의 그 내적인 여정을 묵상해 봅니다. 대사제였던 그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건 앞에서 인간적으로 매우 힘들었고 그도 어떤 고뇌와 방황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에게 침묵이 그래서 강요됐지만 그는 고난 속에서 방황하는 신앙인의 그 내적인 여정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곰곰이 돌아보면 우리도 인생에서 좋든 싫든 침묵을 강요당할 때가 있어요. 말문이 막힌다고 해야 할까? 혹은 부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면서 믿을 수 없어 망연자실할 때가 있죠. 길을 잃고 헤매고 할 말조차 잃을 때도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고난들, 아픔과 여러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억울함을 얘기하고 싶어도 아무도 들어줄 사람이 없다. 그리고 심지어 얘기해봤자 나만 손해다 싶어 말을 못 꺼낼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게 인생인가 하고 자주할 때도 있지요. 뭐 그런 속에서 좀 황망함을 진정시키고 정신을 차려서 다시금 뭐 가야 될 길을 찾아야겠지요. 이 광야를 어떻게 벗어나야 되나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뭐 그러한 여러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바로 뭐냐? 나의 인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뀌게 된 그러한 시간을 꼽아보라고 한다면 바로 그 광야의 시간을 꼽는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정말 체험의 이야기인데 많은 분들이 그 속에서 강해졌고 감사할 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어, 하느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비록 안정된 길에서 벗어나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오히려 예기치 못한 것들을 보았고 겪었고 얻었다는 이야기도 하세요. 무엇보다 신앙을 깨달았고 어, 신앙을 선물로 받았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마치 즈카리야의 말문이 터졌듯이 뭐 그런 거죠. 그리고 그런 이들의 그 체험 속에는 하느님께서 어, 길을 잃은 자신과 함께 해주셨다는 그러한 이야기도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마치 즈카리야가 입이 열리면서 바로 하느님을 찬미했다는 그런 얘기와 비슷해 보입니다. 어, 우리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어려운 일도 있기 마련이고 우리도 길을 잃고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면 그 순간이 끝이다라는 그런 어떤 영화의 이야기처럼 어떤 순간이든 우리는 좀 용기를 갖고 의지를 갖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의지와 용기가 또 예기치 않은 그러한 상황에서 하느님을 만나게 하고 하느님을 더 신뢰하게 합니다. 그런 용기와 의지를 갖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칩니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멘.
행복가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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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가족들.
행복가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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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아침 오 블레스 유후에서,
월요일에는 본조르노 크리스티나에서,
매주 화요일에는 지구를 구하는 지구마켓에서,
수요일은 반면에 오와 한법에서,
매주 목요일에는 그래 결심했어! 에서,
매주 금요일에 똥친부와 눈누난나에서,
토요일은 이주의 책과 가톨릭 보물찾기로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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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와!
만나요.
안녕.
안녕.